기아가 준중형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더 기아 EV5로 패밀리카 수요를 공략합니다. 기아는 전기차 대중화 전략의 선봉장으로 낙점한 EV5의 상품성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스포티지 같은 인기 내연기관차의 대안으로 제시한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최근 서울 모처에서 개최된 EV5 미디어 공개 행사 현장에서 차량의 실물과 세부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기아는 앞서 출시한 EV4, EV6 두 모델의 사이 차급에 해당되는 EV5를 출시해 전기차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EV5는 국내 고객층이 두터운 패밀리카 수요를 공략하기 위해 개발된 모델로 실내외 크기는 스포티지와 유사합니다. EV5의 구동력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 낮은 수치를 보이지만 일상 영역에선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준입니다. EV5는 전륜에 모터 1개를 장착해 최고 출력 218마력, 최대 토크 30kgfm의 구동력을 발휘합니다. 기아는 국내 고객 선호도, 보조금 산출 기준 등을 고려해 비싸지만 효율 높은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중국 CATL의 배터리 제품을 장착한 EV5의 1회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 기준 460km로 환경부 인증을 받았습니다. 기아는 패밀리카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안전사양을 EV5에 두루 적용했습니다. 주요 안전사양으로 현대자동차 기아 전기차 중 EV5에 처음 적용된 가속 제한 보조를 들 수 있습니다. 운전자가 시속 80km 미만 속력으로 운전 중 가속 페달을 오랫동안 깊이 밟으면 1차 계기반 팝업 경고, 2차 음성 경고에 이어 가속 제한이 이루어집니다. 기아는 최근 운전 미숙, 실수로 인한 충돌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가운데 해당 사양을 도입했습니다. 이와 함께 페달 오조작 안전보조 탑재, 초고장력 hot stamping 부품 확대 적용 등을 통해 차량의 주행, 충돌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EV5엔 운전자 시선이 가장 많이 머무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일원화한 테마와 3D 그래픽이 적용됐습니다. 기아는 이를 통해 시각적인 깊이감을 더하고 고급감 강화를 시도했습니다. 기아는 EV5에 디즈니 캐릭터를 활용한 디스플레이 테마도 적용했습니다. 기아는 앞으로도 월트 디즈니 컴퍼니와 협업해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브랜드의 스토리와 캐릭터를 활용한 신규 테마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기아는 상품성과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EV5를 스포티지의 대안으로 자리매김시킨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EV5는 합리적인 크기와 가격, 넉넉한 실내 공간을 앞세워 전기 SUV 시장에서 스포티지 같은 중간급 모델의 현실적 해답을 제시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전기차 세제 혜택과 개별 소비세 3.5%를 적용한 EV5 가격은 트림별로 에어 4,855만원, 어스 5,230만원, GT라인 5,340만원입니다. 보조금을 적용한 실구매가를 추산한 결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 최고 462만원 비싸고 쏘렌토 하이브리드보단 최고 314만원 저렴합니다. 지난 22일 기준 현재 EV5 구매 보조금은 책정되지 않았습니다.
EV5는 EV3, EV4와 마찬가지로 기본 트림의 옵션 대부분을 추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이를 통해 고객 선택폭을 넓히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140만원에 달하는 전기차 취등록세 감면 혜택을 적용한 실구매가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EV5를 하반기 중 고객에게 인도할 계획입니다.